Welcome back. 수능 영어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밀리쌤의 수영모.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 년 유월 고등학교 삼 학년 모의평가 삼십 번과 삼십일 번에 대한 문제 풀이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에 하나 삼십 번과 삼십일 번이 이번 기말고사 시험범위다 라는 학생들은 선생님이 내일 내신 대비를 위한 분석 강의와 더불어서 학습자료 링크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추가적으로 꼼꼼하게 학습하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삼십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삼십 번 문제 유형이 어휘 파악하기가 됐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문맥 문제와 관련된 걸 굉장히 많이 풀었었어. 어휘 파악하기는 가장 먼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눈으로 여러분들 단어를 훑으셔야 합니다. 무슨 얘기냐? 제시된 다섯 개의 단어 중에서 모르는 단어가 만에 하나, 만에 하나 두 개 이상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내가 찍어야 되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걔는 틀릴 수 있는 가능성 또한 높아지는 문제가 됩니다. 그런 문제에 우리가 시간이나 감정을 지나치게 소비하지 말고 뒤에 있는 것을 먼저 푼 다음에 최종적으로 다시 돌아와서 풀어도 된다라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리고 더불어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눈으로 훑으면서 여러분들이 또 뭐를 파악하기로 했었지? 정반대되는 반의어가 명확한 단어들은 옆에다가 컴사로 콕콕콕 찝어주기로 했었어. 왜냐하면 어휘 파악하기는 무슨 문제다? 그렇죠? 문맥 문제다. 주제와 반대되는 상황이거나 아니면 아까 뒤에 그 흐름을 망치는 게 답이라는 거야. 결국에는 아, 얘가 흐름을 망쳤다라는 것이 어떤 단어가 들어갔다? 그 주제 또는 그 상황과 정반대되는 단어가 들어갔기 때문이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하나하나 살펴보면 사실은 요번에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없었습니다. suspicious 하나 정도. 근데 얘는 여러분들 수능 특강에서 봤었던 단어예요. 의심하는 이란 뜻을 가지고 있죠. 나머지 크게 어렵지 않아서 처음부터 같이 문제를 풀어갈 겁니다. 핵심은 문맥이기 때문에 주제를 제대로 파악하자. 주제는 첫 번째 문장에 나와 있습니다. awareness가 that 이하를 알고 있는 거죠. that 이하를 알고 있는 것은 그 다음에 can provide 제공해준다. 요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핵심적인 단어를 좀 찝어보면 내가 신임을 얻고 있지 못해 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면 그것은 self-reflection, 한마디로 자기 성찰을 위한 어떤 동기부여를 제공해준다가 이 글 전체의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주어, 동사, 수식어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구문 독해하는 해석은 선생님이 내신 대비를 위한 분석 강의에서 할 거고요. 말 그대로 이번에는 문제 푸는 방법만 우리 같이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첫 문장을 딱 봤더니 무슨 얘기하고 있어? 자, 누군가가 나를 믿지 못한다라는 걸 내가 알았어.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뭐를 할 수 있다는 거야? 내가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인센티브, 동기를 부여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뒤에 for example이라는 예시를 나타내는 연결어구는 없지만 한 직원이가 이제 주어가 됐으니까 아, 위에 있는 상황에 대한 예를 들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 돼. 즉 앞에 있는 상황과 흐름상 연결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뒤에를 보도록 할게요. 어떤 사람이 깨달은 사람이 뭐를 깨달은 거야? 자기가 not trusted, 달리 얘기하자면 A랑 똑같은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 신임을 받지 못하고 있어 라는 것을 깨달은 직원은 무엇을 통해서? 성찰을 통해서 이렇게 하게 된다라는 내용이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A와 B의 상관관계성이 정확하게 일치함으로 그것을 알고 있다. 즉 awareness를 고스란히 바꿔놓은 realize 당연히 맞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나서 중간에 역접이었고요. 이 번의 상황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번에는 이 번 앞에 주어가 다른 사람들의 distrust, 불신이 나왔어. 그녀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불신은이니까 당연히 위에 있는 상황 self-reflection을 가능하게 한다라는 내용이 뒤에 나와야 돼. 그런데 이 번에 forbid가 일단 먼저 나왔어요. 상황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이 그녀로 하여금 perform, 수행하는 것을 못하게 한다라는 건데 뭐를 수행하냐면 뒤에를 한번 볼까? Her share of the duties. 여러분들 share of the duties는 우리가 직장에서 맡겨지는 어떤 직무의 자기 몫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수행하는 것을 막는다? 이거는 부정적인 얘기 아니야? 더군다나 뒤를 보시면 어떠한 방식으로 그녀를 더 worthy, 그러니까 그들의 신임을 받을 만큼 가치가 있게끔 만들어주도록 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어떤 직무를 수행하는 것을 막게 한다. 이러면 말이 되겠어, 안 되겠어? 당연히 안 되겠죠. 지금 주제와 전혀 맞지가 않고 중간에 역접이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forbid 나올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이것을 가능하게 하다라는 forbid와 반대되는 어떤 단어를 여러분들이 집어넣어 주셔야 되고요. 앞에 있었던 incentive를 바탕으로 우리 해답지에서는 motivate라는 동사를 제시를 해줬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도 선생님이 내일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더 수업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문제 풀이니까 이 번의 정답을 고른 상태에서 삼십일 번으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십일 번은 빈칸 문제가 됐습니다. 빈칸 파악하기는 삼십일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 있는 문제죠. 사실 빈칸 문제 우리가 굉장히 자주 풀었었습니다. 우리가 정복해야 될 마지막 유형이라고 보여지는데 선생님이 가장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빈칸이 있는 문장을 먼저 보고 그 문장을 정확하게 파악하자라는 얘기를 매번 하고 있죠. 이번도 사실은 여러분들이 빈칸에 있는 것을 정확하게 파악했다면 훨씬 더 빨리 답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빈칸이 있는 문장 맨 처음에 주어가 목표가 나왔어요.
누구의 목표냐면 wildlife, 그러니까 야생동물의 피해를 관리하는 어떤 목표는이야. 목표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 바로 뭐 하는 것이다. stop 목적어 from 동사 ing. 그러니까 falcon으로 하여금 tern을 잡아먹지 않도록 하는 게 목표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without 뭐뭐 하지 않은 채로야. falcon을 뭐뭐 하지 않은 채로 이거를 먹지 못하게 하는 게 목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빈칸에 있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하나씩 보시면 첫 번째 cloning, 복제하지 않은 채로, 두 번째 해를 주지 않은 채로, 세 번째 훈련시키지 않은 채로, 네 번째 지나치게 먹이를 많이 주지 않은 채로, 그 다음 다섯 번째 domesticating이 무슨 뜻이죠? 그렇죠. 사육하다 또는 길들이다. 그러니까 falcon을 길들이지 않은 채로 falcon이 tern을 잡아먹지 않도록 하는 것이 목표이다. 를 우리가 골라야 되는 거야. 일단은 첫 번째 내용을 여러분들이 아, 내가 찾아야 되는 내용은 이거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라는 거지. 그리고 조금 더 쉽게 얘기하자면 결국에는 내가 이 답을 어디서 찾아야 돼? 어떤 단어를 제일 먼저 찾아줘야 될 것 같아? 그렇죠. 당연히 falcon이라는 단어를 찾아서 그 근처에서 답을 유추해야 됩니다. 바로 falcon과 tern이 있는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답을 유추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되시죠? 천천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이것에 대한 하나 흥미로운 예시는 이 주어죠. 무엇을 이제 포함을 하느냐. 한마디로 이것에 대한 예시가 바로 누가 될 수 있다. 멸종위기에 처한 falcon입니다. 근데 이 falcon의 부연 설명을 보면 캘리포니아 살고 있다는 중요하지 않죠. 얘가 뭐를 잡아먹는다는 거야? 얘가 중요한 거야. 또 다른 멸종위기 종인 캘리포니아 least tern을 잡아먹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야생동물 피해 관리를 하기 위해서 분명히 멸종위기에 처해 있는 A도 B도 다 보호할 의무가 있는 거죠. 맞죠? 그래서 falcon이 tern을 잡아먹지 않는 것은 일단 누구를 보호하는 거야? tern을 보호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falcon 하나가 남은 거지. 맞죠? 바로 뒤에 있는 문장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분명히 falcon이 뭐라고? 과잉하다. 그러니까 지나치게 많다라고 분명히 인식하지는 않아. 즉 앞에서도 endangered라고 얘기를 했었으니까. 그리고 나서 but 역접이 나왔죠. 그리고 여러분들 어떤 단어 보이세요? We wish. 우리는 바란다. 우리의 목표. 우리는 바란다라는 거지. 자, 그럼 여기를 여러분들이 보면 뭐라고 되어져 있죠? falcon이 분명히 지나치게 많은 종은 아니라는 걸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제 falcon이 또 다른 어떤 멸종 위기에 처한 종, 즉 tern을 잡아먹는 걸 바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우리가 보호해줘야 되고 얘도 우리가 보호해줘야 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우리가 지금 복제 또는 훈련시키다, 어떤 먹이를 주다, 그리고 사육하다 또는 길들이다라는 내용이 전혀 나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할 수 있을 것이다. falcon을 보호하면서, 달리 얘기하자면 falcon에 해를 주지 않으면서에 해당되는 harming을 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수식어 딱딱딱 끊어가면서 정확하게 구문 독해하는 것은 내일 내신 대비를 위한 분석 강의에서 따로 해드릴 거고요. 오늘은 문제풀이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학생 여러분들 이천이십 학년도 유월 고등학교 삼 학년 모의평가 삼십 번과 삼십일 번 문제풀이는 반드시 오늘 알고 오늘 끝내셨길 바랍니다.